아내가 몰래 매달 백만 원씩 처가에 송금하던 이유, 장인어른과 함께 밝혀진 가족 비밀.
남편인 나 몰래 아내가 매달 처가에 백만 원씩 보내더라고요. 처음엔 좀 서운했습니다. 그 돈 우리가 아끼면 전세금 보태는데도 쓸 수 있었으니까요. 근데 어느 날 장인어른이 저를 따로 부르셨습니다. 그리고 말도 없이 제 통장에 삼천만 원을 입금해 주셨습니다.
이 돈 우리 딸 모르게 주는 거니까 너무 고맙단 말은 하지 말게.
그날 집에 와서 아내에게 털어놨죠. 그리고 그제야 아내가 눈물을 흘리며 말했습니다.
사실 친부모님은 내가 일곱 살 때 교통사고로 돌아가셨어. 지금 아빠는 우리 삼촌이야. 그땐 아무것도 모르고 울기만 했는데 삼촌이 날 키우겠다고 고아원 데려가지 않고 끝까지 책임지셨어.
아내는 매달 보내던 돈을 은혜 갚는 마음으로 삼촌께 보내고 있었던 거였습니다. 그제야 알았습니다. 그 백만 원은 가족을 지켜준 사람에게 드리는 사랑이었습니다. 마음이 따뜻해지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릴게요.